십팔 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. 어, 오늘도 매매를 이제 좀 끝냈는데요. 항상 이제 장 전이든, 어, 주요 매매 시간대 미국 시간이든 또 이제 장, 어, 중에 시작되던 시간이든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, 삼십 분 하고 승부를 끝내서 수익 나면은 되도록이면 끝내려고 하거든요. 그게 가장 속편합니다. 그게 근데 그럴 때 이제 한 번씩 물려서 이제 밀리게 되면은 좀 시간이, 어, 길어지는 케이스가 있는데, 어, 그런 게 안 일어나도록 이제 뭐 좀 조심조심 해야겠죠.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, 어, 네이버 카페 터프 빌튼, 터프 빌트, 그다음 울트라 라이프, 익스프레스 바 그룹 뭐 이렇게 세 가지를 올려드렸는데, 어, 터프 필터 이 부분이 좀 제, 제일 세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게, 어, 저 같은 경우에 장전에 이제 눌림 기법을 할 때가 있고 이제 안 할 때가 있는데 되도록이면 안 합니다. 되도록이면 안 하는 이유가, 어, 뭐 어제 같은 경우를 예를 들면 디지털 브랜드, 디지털 브랜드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한번 치고 왔다가 뺄 때 어디서 이제 먹어야 될지 어떤 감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데 뭐 그냥 들어갔다가 눌려보면 쭉쭉쭉쭉쭉 빠져버리니까 그냥 손절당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상승 정도, 그 다음에 힘의 균형, 뭐 그런 걸 항상 이제 감안을 해서 해야 되는데, 장전은 이렇게 한 번에 싹 내리 빼는 케이스가 있거든요. 물론 저는 이제 그동안 이제 경험치가 있으니까 들어갈 자리를 이제 좀 어느 정도는 좀 알고 유출해서 이런 걸 이제 먹어 나가지만, 어, 그런 경험이 안 쌓인 분들은 단순 기법의 어떤 수치만으로 접근하게 되면 미국장에는 엄청나게 큰 손실을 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장전 같은 경우는 제가 눌림을 잘 안 하는데, 그리고 이제 신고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항상 이야기를 드리지만 어제 같은 경우도 어, 제가 이런 매매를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신고가 같은 경우는 어, 신, 그 신규로 나온 종목들은 그냥 내리 빼는 경향들이 크기 때문에 한번 이제 잘못 걸려버리면 엄청나게 크게 손실을, 어, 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피하기 위해서 제가 물론 그 시간대에 이런 어떤 돌림의 패턴이 나올 수는 있지만 여기에 잘못 물리면 어, 끝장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홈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잘 이제 그래프를 한번 보시고 이제 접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것들은 어쨌든, 어, 그 시간대에 어떤 패턴을 급등주 돌리면 패턴을 준다고 해도 한번 자기가 그걸 못 털고 나오면 그냥 순간 그냥 오십 퍼센트거든요. 자기가 이제 뭐 백만 원이면 오십만 원, 천만 원, 오백만 원 바로 그냥 반토막 이상이 나거든요. 이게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지만 예전에 팔십만 원, 그죠? 칠십, 팔십 불, 그냥 사십 불 반토막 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안 당하려면 어쨌든, 어, 신규 종목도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한 이유는 이게 크게 상승을 하지 않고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지 않고 어느 정도 상승을 하면서 힘의 균형을 주는 애들이 있는데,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, 어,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, 어, 짧은 구간들을 이제 먹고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정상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 올라갈 때 힘을 보고 여기서 한 팔 퍼센트, 그 다음에 돌아 나갈 때 여기서 좀 짧게 먹고 이 퍼센트 정도 먹고 다시 여기서 한 사 퍼센트 정도 먹고 이렇게, 어, 매매를 했고요. 사실 뭐 이 한 종목으로 지금 방금, 어, 끝내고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장전은 또 여기 보시면, 어, 터프 이게 백만, 천만, 이제 칠억이거든요. 칠억. 그래서 장전은 큰 돈을 못 들어갑니다. 그냥 한 백 단위, 천 단위도 못 되는 그 돈으로 이제 매매를 해야 되고요. 장중에 이제 뭐 자기가 돈이 있으면 뭐 천 단위, 억 단위 되겠지만, 장전 자체는 어, 어느 정도의 어떤 거기 거래 대금이 없이 이제 자기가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데서는 막 이백만 원, 천만 원 내외에서, 어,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에서 자기가 만족을 할 수 있어야 되고, 어, 또 이제 이 제가 이제 볼 때는 어쨌든 뭐 터프, 그 다음에 울트라, 뭐 이런 건 뭐 이런 것도 별 종목이 아니고, 어쨌든 익스프레스도, 어, 괜찮은데, 어쨌든 이 세 종목 중에서 급등주 돌림의 패턴은 분명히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. 그러면 그 중에서 지금 어느 정도 힘의 균형이 좀, 어, 그나마 큰 애는 이 종목인 거고, 또 슈팅도 한번 나왔고, 그러면 이제 좀 급등주 돌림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, 어, 언제 들어가야 되느냐, 몇 프로에 들어가야 되느냐, 그런 것들이 이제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시간대를 이야기 드린 거고, 그 해당 시간대에, 어, 세력들이 들어오는 힘을 보면서 그 순간 따라가야지, 뭐 미리 들어가거나, 어, 빠지는 데 들어가거나, 어, 그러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찰나에 그 일 초, 이 초, 삼 초 그 순간에서의 판단력에서, 어, 상-, 모든 것들이 좀, 어, 좌지우지가 많이 되는데, 어, 어제 뭐 제가 뭐 하지는 말라고는 했지만 디지털 브랜드 같은 경우 이런 거에 일곱 시 반, 아홉 시, 어, 이런 애들 같은 경우도 딱 보면 들어갈 때 어떤 타이밍이나 시간대 이런 것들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 돌아 나갈 때 어떤 패턴들, 본인이 뭐 여기에서 들어가서, 어, 안정적으로 들어가려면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 거고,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 거고, 여기서 들어가도 되는 거고, 매도 라인만 보면서 사실은 이 힘을 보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오늘은 여기까지 어, 좀 정리를 하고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